빠친코를 맡겨주신 계주분이고, 우선 팀 자체, 야, 팀 좋으시네. 와, 얼토티 뭐야, 팀 개 좋으신데? 네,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해볼 건데 지금 3000장 갖고 오셨거든요 여러분. 이것도 50만원어치기 때문에. 아, SS를 드셨네. 두 개 드셨는데 이거 원래는 초기화하는 게 맞긴 한데 지금 다른 판들을 좀 많이 드셨기 때문에 이거는 먹고 가야겠다. 나이스. 금방 나왔네요. 자, 이거를 첫 번째 걸로 가볼게요. 아, 근데 어떻게 가지? 계주분 근데 어떻게 갈까요? 첫 번째 거 할까요? 세 번째 거 할까요? 지금 사실 뭐 둘 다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첫 번째 거에서는 얼토티 완전 도박 느낌이고 세 번째 거는 그래도 100억짜리가 조금 그래도 좀 나온 느낌이긴 하던데 아까 보니까. 뭐래도 안 나와서 원상이 편한 대로. 저도 제 계정에서 뭐래도 안 나와서 사실 저도 이번 빠친코에서 SSS는 잘 먹었지 보상에서는 막 대박이 나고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사실. 저도 뭐 얼토티나 이런 게 뜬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S. 오, 나이스! 빨리 나왔다. 10번 가보라고? 아. 오, 나이스. 스스. 아, 제대로 시작한 지는 이제 6개월. 뭐야? 6개월밖에 안 되셨어요? 엄청 좋으신데 6개월 치고는 팀이? 아, 에바야! SS 위에 있다 이거 씨. 아, 씨, 걸렸다. 나이스. 아, 드디어 나왔네. 헤헤. 이거. 나이스! 첫 봤다 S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SS도 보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먹어두면 진짜 이거 행복하거든요. SS 옆에 S까지. 좋은가? 와! 완전 초반에 먹었다. 지금 4개 먹었나요? SSS? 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 와! 5개! 이러면은 사실 얼토티가 안 떠도 보상만으로도 벌써 해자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 뭔데? 왜 이래 잘 나와? 여러분 이거? 왜 이래? 와우! 기가 막힙니다. 가운데 줄 너무 좋아. 그치? SS. 아, 이러면 초기할까? 초기하겠습니다. 이거는 SS 2개 먹었으면 초기할게요. Nice! A 이상 안 먹고 다른 거 눌렀는데 나왔어. 아, 다른 거에서는 뭐 안 나오긴 했지만 포인트 교환도 25를 계속하고. 아, 잠시만. 혹시 스부를, 아, 계주분 이거 스부 올리셔야겠네. 예, 계주분은 스부하십시오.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어떤 팩이, 어떤 옆에 이거 봐봐요. 이 팩에서 과연 어떤 선수 나올지. 아, 올토티 아니잖아 또 어차피. 크로스? 에이, 아니지. 아이, 역시 아니야 씨. 에이씨, 혹시나 했다.
와! 우와! 뭐야 이거? 야, 여러분 이거 나왔어. 어? 야, 126도 3개 나왔어요. 150억, 150억, 100억. 야, 이거 씨. 야, 뭐야 이거. 지단 오지 씨.
미쳤다. 와 씨. 아, 근데 지단 저거 안 팔리는데? 그쵸? 아, 뭐야, 9천억 있으신 거야? 돈 개많으시네. 아, 씨, 좀 아쉽다 근데 이거. 아, 그래도 와, 너무 짱인데? 카카도 떴고 카카는 또 팔리네 지나가면. 그래도 너무 이득 봤다. 계정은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뭐 전혀 뭐 반박할 거리가 없는 잘 뜬 계정이라 이 정도면. 와, 지단 오진은 레전드다. 여러분 지단 오진이 뜰 거면은 A에서 뜬 거 같은데요? 어? 오, 쉣. 감사합니다.
아니 뭐 또 이게 5만원이나 주시는 거예요. 아,
제품 안으로 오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우 행복해. 아우 너무 좋아. 어우 행복합니다. 너무 좋아요. 어우. 자, 이번에 이제 들어간 계정은 원래 이분이 여러분 팀이 있으셨어요. 팀이 있었는데 아들이 그 버튼을 잘못 눌렀나 봐요. 그래서 이제 탈퇴가 되셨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시 처음부터 이제 키워야 되는. 오호호, 이거 뛰신 거예요? 개주분 근데? 아니, 개주분 근데 이거 투레는 팔긴 해야 돼요. 이거는 지금 팀에서 쓰기에는 너무 아깝긴 합니다. 너무 가투자 느낌이에요. 550에서요? 550에서 떴다고요? 550, 개주분 550을 제일 많이 깠었어요? 아, 파친코도 있으시네. 이것까지 우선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나이스. 바로 먹었습니다. 자, 개꿀. 자, 1번으로 바로 가자. 여기서 잘 먹고 이게 다 팔고 팀 구성하는 것까지는 좀 빡셀 수가 있어요, 여러분. 시간도 그렇고. 그래서 우선 안 사실 것들도 있기 때문에 우선 구성 자체 좀 그래도 말씀을 좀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 SSS 안 나오나? 스스스! 아, 스스스. Wow! Yes! Yes, yes. 와, 뭐야? 개주문 이거 지금 계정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거 운이 좋은 것 같은데요? 와, SS 2개 이거 버리겠습니다. 나이스. 야, SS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아, 1번에 있나 보다 이거. 아, 1번 냄새 나네 이거. 아니네. 똥 냄새 맡았네. 5번이구나. 아, 여기 33번이었어? 어? 설마 안 나와 얘. 어? 막타까지 가는 거야 이거? 아이씨. 이것도 먹고 싶다. 떴다. 오, 진짜 떴네? 와, 씨, 뭐야. 저 약간 투시가 있는 것 같아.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마무리. 이미 너무 잘 먹었다 이거. 아까 방금은 지단 오진이 나왔는데 여기서 만약 지단 오진 나오면 그냥 바로 쓰면 되거든요 사실. 제발 쓸만한 선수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외대 오르겠지? 어! 어! 야! 월드티 혼란! 와!
와! 뽑았다, 뽑았다.
야, 이거 CIM 나와서 외대고로 나올 줄 알았는데, 야, 이거 혼란 나온다. 설마 하나 더? 에이. 아, 하나도 아닌데, 야, 잘 나왔어. 칸토나의 크레스, 나이스. 야, 미쳤다, 이거. 개주분, 이거 뭔데? 와, 한번 더 봐요. 아, 저 약간 외대고로 뜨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저는. 이게 나와? 당연히 이거 외대고로였는데 스트라이커면은 혼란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와, 이거 미쳤다. 와, 나도 이거 먹는 날이 오는구나. 아, 씨. 개주분 이거 쓰실 거예요? 원래는 파는 게 맞긴 하거든요, 지금 팀에선. 근데 이거를 하나 넣고 뭐 원맨 팀으로 가든지 이런 식으로 갈 생각이 있으시면 또 그렇게 가셔도 되긴 해서, 아니면 뭐 단일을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개주분이 성능으로 가시는 건가? 아, 이거요? 이거 사진 할 거면 좀 빡센데 128이라서 사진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저 혼란을 위해서 123 사진 좀 사오겠습니다. 지금 1진에서 2진 갈 때 넣을 재료들 있잖아요. 그거 좀 사야 돼가지고 지금. 아, 이걸 사야 되겠네. 125.
이진 보자. 실금에서 크리가 뜰 수도 있으니까 한번 믿어보시죠. 운을 한번 믿어보는, 없구나. 아! 이런 식으로 해서 크리. 아씨, 에바잖아. 우선 이거 3개 사놓읍시다. 하나, 둘. 와, 존나 비싸다 진짜. 씨. 셋 사고 이진 빡세게 갑니다. 자, 3진 하나 남았다. 자, 이거 풀게이지니까 안 해먹어. 아, 짜증나다 진짜로. 와, 나이씨. 아니, 에바잖아. 아, 존나 너무 무섭다 근데 진짜로. 이러면 또 뭘 불안해? 뭐가 불안해 도대체? 그냥 가는 거야. 크리티컬이 안 터졌어. 반반 샀어요. 예, 호카형님 샀습니다. 있길래 그냥 가버려. 삼진에 왜 쫄아 씨. 근데 쫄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까 오직 터져서. 그럼 이거 하면 되잖아. 그럼 투레까지 그냥 하면 되겠네. 오히려 좋았다. 이거 딱 붙이면 그냥. 아이, 근데 이제 크리티컬이 오, 그래. 와! 우와! 우와! 뭐야? 아니 진짜 뭐야? 2% 확률이 여러분 2%. 이거 돈 진짜 많게 128 오진 하는데 여러분 100만원씩 들어요 진짜 거의 평균적으로 최소. 와, 이거 레전드인데? 3크리가 떴어. 아니 이게 와, 이거 팔아도 팔릴 텐데? 누군가 살 텐데 아마. 와, 이거 진짜 레전드인데? 여러분? 말도 안 된다. 개지렸다 진짜.
뛰었다. 이렇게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개주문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오늘.